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GSA 교육연구회 인공지능 활용 수업 및 평가. 이번 시간에는 AI코스웨어 활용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I 코스웨어를 활용해서 학생 맞춤형 평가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미래엔 AI 클래스에서 제공하는 AI코스웨어 과학과 활용 방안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았죠. 자, 오늘은 이제 아이스크림 미디어에서 제공하는 클래스툴 AI의 AI 문제풀이를 갖다가 소개를 드리고 학생들이 어떻게 수업에서 활용을 하는지 수업 장면도 엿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는 첫 번째로 AI코스웨어 설정하기, 두 번째로 학생들에게 공유하기, 세 번째로 학습 및 평가 결과 분석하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제 수업 장면에서 어떻게 활용이 되었는지 수업 활용 장면 살펴보기 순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무료로 활용 가능한 미래엔의 AI 클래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네, 미래엔 AI 클래스는 평가 위주의 그런 AI 코스웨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습지를 살펴보면 차시별로 학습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개념학습과 형성평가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있죠. 그리고 단원 마지막에서는 단원평가까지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학, 사회, 과학 제공하고 있고요. 자, 학생별 리포트를 통해서 학생들의 결과들을 확인할 수 있다고 했죠. 자, 그래서 AI 학습지 학생 리포트를 통해서도 학생들의 양점과 강점을 분석할 수 있지만 단원평가가 완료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형상평가 결과를 갖다가 이렇게 보면 학생들이 오답 빈도와 그 다음에 맞은 것, 틀린 것, 그리고 학생들이 어떻게 학습지를 해결했는지 학생들의 학습지의 채점도 개별 학생들별로 살필 수가 있다는 점이 있었습니다. 특히 미래엔의 AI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차시별로 평가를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데요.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이스크림 미디어의 클래스툴 AI의 AI 문제풀이랑은 어떤 점이 다르고 어떤 점이 같은지 한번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클래스툴 AI의 문제풀이를 활용하시기 위해서는 먼저 클래스툴 플랫폼에 접속을 하셔야 되는데요. 검색 엔진에 클래스툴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상단에 첫 번째로 페이지가 생성이 되는데요. 페이지 검색이 어려우신 분들은 하단에 자막을 끼워 넣었으니 자막에 있는 주소를 보시고 주소창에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클래스툴 AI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클래스툴 AI에는 원격 수업을 위한 것들과 그리고 온라인, 오프라인 수업에서도 학생들과 함께 스마트패드로 할 수 있는 다양한 수업 도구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아이스크림 미디어에서 여기 보시면 클래스툴이라고 있죠. 네, 여기서 이제 접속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클래스툴 AI에서 선생님으로 시작하기를 눌러주시고요. 자, 보시면 각종 메뉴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문제풀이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참가자를 갖다가 등록을 해야 되는데요. 클래스 학생 등록을 통해서 학생들이 이제 등록을 해주셔야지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학생 미등록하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지만 AI 문제풀이 이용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학생 등록을 하셔갖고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하십시오. 자, 여기 보시면 학생 등록을 갖다가 손쉽게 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AI 문제풀이를 갖다가 해볼 건데요. 자, 우측에 보시면 AI 문제풀이라고 있죠. 자, AI 문제풀이를 갖다가 클릭을 해 주십시오. 자, AI 문제풀이를 보시면 초등학교 4학년, 학년을 선택하시고, 자, 미래엔의 AI 클래스랑은 다르게 국어도 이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공하고 있죠. 자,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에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네. 자, 과학과 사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미래엔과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자, 과학 볼까요? 자, 미래엔 AI 클래스에서는 차시별로 개념학습과 형성평가를 제공하고 있죠. 자, 클래스툴 AI에서는 단원별 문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미래엔 AI 클래스와는 조금 차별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출제 범위를 갖다가 단원별로 선택할 수 있다는 점. 자, 그리고 문항수를 직접 입력을 하실 수가 있다는 점. 그런 점들이 차이점이 있죠. 자, 그러면 단원을 선택하고 문항수를 갖다가 지정을 해서 문제를 갖다가 출제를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단계로 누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수업용 문제풀이와 과제용 문제풀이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수업용 문제풀이는 수업 시간에 학생들에게 실시간으로 이제 문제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제한 시간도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네. 자, 그 다음 과제용 문제풀이 같은 경우에는 과제를 통해서 진행을 하는데요. 학생들이 이제 클래스툴에 접속해서 문제풀이를 하는 과제용을 말합니다. 자, 학생들이 이제 ctool.kr이라는 참가 사이트를 갖다가 누르고 입장을 가능한데요. 자, 클래스 코드를 통해서 입장도 가능합니다. 자, 클래스 코드를 클릭을 하시면 QR코드가 크게 이제 나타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QR코드를 찍고 클래스 코드를 입력 후 입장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맞죠? 자, 그러면 2단원 물의 상태와 변화, 과학과 네, 학생들에게 문제 보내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네, 출제 방법, 자, 문항수 지정 출제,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풀이 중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이제 학생들이 풀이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학생들의 화면인데요. 네, 여기 보시면 남은 시간이 표시되고, 네, 이렇게 학생들이 차근차근 문제를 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인공눈을 만들 때 이용한 물의 상태로 옳은 것은 무엇입니까? 네, 물을 얼음으로 만든 거죠. 자, 우리 생활에서 응결이 나타나는 현상이 아닌 것은, 네, 응결, 이건 끓음이죠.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학생들이 이제 문제풀이를 네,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문제풀이를 완료하고 나면 학생들이 틀리고 맞은 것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자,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 빨리 시간 관계상 빨리 빨리 체크를 해서 네, 학생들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네, 이렇게 이제 제공이 되고 있죠. 자, 제출을 했습니다. 제출을 하면 학생들이 결과를 확인할 수가 없죠. 자, 이것이 이제 미래엔 AI 클래스와의 차이점입니다. 자, 대신에 선생님이 이제 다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한 명 제출했죠. 자, 풀이 결과 보기를 누르면 이 학생의 풀이 결과를 상세하게 네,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시험지 보기를 통해서 학생들이 보면 정답 2번 네, 맞았고 1번 맞았고, 자, 이건 1번인데 2번으로 체크했다. 자, 그래서 채점은 안 돼 있죠. 네, 이 정답을 갖다 비교하면서 선생님들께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런 단점들이 있죠. 자, 그렇지만 우리가 클래스툴 AI는 좋은 점이 뭐냐면, 여기 보시면 이 학생을 갖다가 네, 제출한 학생들의 풀이 결과 상세 보기를 갖다 누르면 이 학생이 네, 이번 과학 교과 시험은 2에 적용을 할 수 있는 내용을 구성했는데 3차 시에서 역량을 더 키웠다. 자, 여기서 100점 환산 점수에 48점, 풀이 소요 시간, 그리고 문항 난이도 중. 자, AI 평가 분석이 이루어지겠는데 분석 결과는 학생의 문제 제출 다음날 확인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죠. 자, 그럼 이전 시간에 했던 결과를 갖다가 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 시간에 학생들이 했던 것들 볼게요. 자, 이 학생 같은 경우에 네, 어떤 결과들이 나왔는지 풀이 결과 상세 보기. 자, 이렇게 보시면 네, 평가 분석을 통해서 평가 난이도는 중, 체험 난이도 쉬움. 네, 이렇게 보시면 친구들과 비슷한 수준으로 학습 내용을 이해했기 때문에 조금 더 노력한다면 더욱 성장할 수 있다. 그래서 체감 문항 비율이 이제 어떤지 이렇게 AI가 분석을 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헷갈려서 틀린 문제, 그리고 정답이지만 한 번 더 체크, 고민 끝에 맞춘 문제, 자, 이런 것들 이렇게 분석을 해서 제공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학생들이 분석 결과를 갖다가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AI 문제풀이, 자, 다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네, 그리고 풀이 현황에서 우리 반 평어를 보면 학생이 이제 풀이한 결과를 갖다가 이렇게 평어로 이렇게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문제풀이한 결과를 가지고 이렇게 평어를 제공하고 있죠. 네, 보시면 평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AI 생활기록부를 누르면 학생들이 이제 종합 분석 결과들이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이제 학생들이 AI 코스웨어의 클래스툴 AI, AI 문제풀이를 활용해서 학생들이 어떤 부분들이 많이 틀렸고, 강점을 보였는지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AI 클래스와 클래스툴 AI 문제풀이를 갖다 비교를 해볼까요? 자, 둘 다 가격은 무료이죠. 자, 제공하는 평가 종류는 AI 클래스는 차시별 평가 가능했고 개념 형성 단원 평가를 제공했죠. 자, AI 클래스툴 AI는 단원 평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 학생 풀이 결과 확인은 둘 다 가능하지만 미래인 AI 클래스는 채점 결과까지 볼 수가 있죠. 자, AI 분석을 통해서 학생 개인별 리포트 제공은 AI 클래스 같은 경우에 단원 평가를 완료해야지만 제공을 하지만 클래스툴 AI에서는 제공을 하고 있다는 점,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는 이 두 가지 플랫폼의 차이를 갖다가 아시고 수업에 활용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실제 수업 사례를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뭐임?
자, QR코드를 찍어서
이거 셀카요. 사진 꾹 누르면 그 영상으로 됐는데 갑자기 나갔어.
아, 나도 이거 안 들어가죠.
는 자기 번호. 자, 거기 보면 쭉 위로 올리면 형성평가 있죠.
나 응시하기 했는데 들어가고
응시하기 눌러주세요. 자, 안 뜨는 사람들 손 들어주세요. 선생님 도와줄게요. 안 뜨는 사람들, 응시하기가 안 뜨는 사람들. 네.
응시하기가
네, 형성평가. 네, 응시하기 눌러주세요.
오케이.
문제가 안 나와.
근데 여기 돈. 그 생긴
와,
자, 조금 이게 시간이 걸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렉이 너무 심한 게 걸린다.
물체 무게. 나 바로 들어. 야, 나 이거밖에 안 돼.
선생님, 물체 무게예요.
몇 번? 20.
나 문제가 안 되는데.
야, 나도.
아니요, 맨 위에 보면 응시하기 떠요. 몇 번이에요?
아, 내 거야.
나 나는
22번.
잠만. 구글한테 렉 안 걸리게 해달라면 렉이 안 걸리지 않을까?